그 형태보다는 여기가 약해서 죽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런데 그 자기보다 센 척하고 두면은 이게 또 안 죽어요. 예? 이게 죽을 가능성이 제가 많다고 했는데 잘 또 안 죽어요. 예?
상수의 꿈이야, 상수의.
그래서 상수 얘기하시는데 참 상수들이 수십 년, 수백 년 동안 하수들을 너무 골탕을 많이 먹였죠. 예? 이렇게 좀 이렇게 좋게 한번 지켰더니 들어와서 살아버려요. <laughs> 김세정. 그게 정말 싫으면 이쪽으로 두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예? 그러니까 귀를 지키는 방법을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입구자 이렇게 지키는 방법이 있고요. 그러니까 귀와 변을 동시에 지키는 건데, 그다음에 쌍점으로 지키는 수. 이 쌍점 지키는 수는 프로의 수인데, 이쪽 쌍점은 여기 들어왔을 때가 이제 뒷맛이 끄림직해요. 그래서 이거 저거 다 이제 피곤하면 이렇게 두면 완벽한 지키는 게 됩니다. 완벽하게 지키게 되죠. 이 수는 여기 당하는데, 이 수는 이제 이거 별로 신경 안 써도 돼요.
근데 삼삼을 누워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 아, 지금 제가, 예, 그 얘기를, <laughs> 그러니까 여기도 있어요, 여기요. 이 삼삼은 만고불변의 그 중요한 요처입니다. 귀에 들어가서 살 때도 여길 들어가고요. 네, 알파고가, 알파고 포석이 걸핏하면 삼삼 들어가잖아요. 삼삼도 있어요. 조금 넓어요. 요, 여기보다 여기 조금 넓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지키는 방법을 요거 입구자, 쌍점 설명했는데 마지막에 이수까지요. 요거를 한번 실전에 한번 비슷한 바둑끼리 두실 때 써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지키면, 그래서 유창혁 사범이 와서 딱 보면은 어? 이렇게 어떻게 프로의 감각을 쓰시나? <laughs> 이러고 굉장히 놀라는 겁니다. 여기 지키는 방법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그렇게 지킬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백이 이제 급합니다. 빨리 깨러 가야죠. 하나 지키면 여기나 여기나 어떻게 지키겠죠? 손을 못 대요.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서 이제 귀에서 이제 정석이 이루어지는데요. 이제 보통 느는 겁니다. 이제 늘면은 밀고 이게 젖혀 이어 두겠죠.
이쪽은 이미 집으로 굳어져서 아낌없이 선수를 해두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이런 데 하나 뒀을 때요. 여기나 여기나 뭐 이렇게 뒀을 때 여기 톡 뛰어 들어가면 집이 안 돼요. 그러니까 소위 우리 얘기하는 이제 뒷문이 이제 터져 있다, 이런 얘기죠. 뛰어 들어가면 집이 안 되니까 막혀 있으면 참 좋은데요. 이렇게요. 이렇게 늘어서 두니까 뒷문이 터져서 여기 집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 실전 보면 흑이 또 날카롭게 뒀어요. 여기를 뒷문이 터지게 되는데 막았어요. 이 뒷문 터지는 곳을 어떻게 막았느냐? 여기를 젖힙니다. 받아야죠. 그 다음에 여기를 끊어요. 그 다음에 단수를 치면 아까 늘면은 밀어서 뒷문이 터지는데 이걸 막을 수가 있는 겁니다. 단수를 치면. 그래서 이렇게 때리게 되는데요. 네, 훌륭하게 이쪽을 막게 되는 거죠. 어, 실제는 이렇게 뒀어요. 상당히 놀랬습니다. 이 모양은 여기를 두면은 여기가 깨끗하게 집으로 굳어지죠. 그러니까 이 양쪽 이쪽을 막는 이 방법은 오늘 하나 알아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늘면은 밀어서 이쪽 집을 만들기 어렵습니다. 이걸 막고 싶어요. 여기요. 어, 여기 막고 싶은데 거기를 막으려면 여기를 하나 젖히고 이렇게 끊고요. 끊어두는 게 좋죠. 그리고 단수를 쳐서 막으면 됩니다. 이게 이제 양쪽을 막는 수예요. 그래서 이 형태로 막아서 실전 보시면은 흑이 이쪽이 아주 두터워졌어요.
두 점을 그, 그 흙이 할 때 그걸 받지 말고 이쪽 백이, 백이 이대로 계속 나오면 예.
예, 지금이요? 예. 예, 요거 받으면, 예, 지금 설명드린 대로 이렇게 해서 꽉 막히니까요.
그, 그 받지 말고. 예. 예. 받지 말고 그냥.
아니, 단수도 쳐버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여기 막는 게 싫으니까 저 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예. 어차피 기는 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지키고요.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공동, 기는 공동.
예. 이쪽을 깨려면 이렇게 두실 수 있습니다. 집으로는 손해예요. 이거 잡히는 것도 있고요. 예. 수준이 엄청 높아요. 예. 그러니까 양쪽 막는 이 수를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단수치고 막으면 잘 막히죠? 아, 그거 싫다 이거예요. 이게 수준이 높은 겁니다. 양쪽 막으려고 이게 젖히는 순간 이 고수들은요, 아, 요, 여기 막으려고 젖히는구나 하는 걸 알죠. 그러면 아, 네가 원하는 대로 나는 못 해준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쪽을 못 막지만 그래도 실리는 백이 많이 손해입니다. 그리고 잡히는 수도 있고요. 정 이쪽 막는 게 기분 나쁘면 이렇게 <laughs> 이제 하는 거죠.
흑이 손해는 아닌 거예요?
예?
흑이 손해는 아닌가요? 그게 예.
흑이요? 흑이 집으로는 굉장히 이득을 받죠. 원래 왜 그러냐면 이 형태랑 비교해 보셔야 되는데요. 아까 처음 설명드린 이 형태는 귀가 한 열 집 나 있습니다. 젖혀 있는 수까지 되고요. 열 집 나 있는데 지금 이 형태는 귀는 다 뺏겼어요. 요거까지 잡히면은 이제 귀가 흑집이 더 커지죠. 그러니까 귀의 실리를 상당히 손해보기 때문에 젖히면은 보통은 받게 됩니다. 그렇지만 반발하는 수도 경우에 따라서는 있을 수가 있는 겁니다. 수준이 높은 거예요.
죽어 있는 백안점 때문에 반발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디요? 얘예요?
네.
네.
개가 없으면은 반발할 필요가 없는데 개가 있으면 반발해야 될 것 같아요.
질, 그러니까 질문하실 때마다 수준이 점점 높아지는데 <laughs> 수준이 이제 몇 단계 업그레이드가 돼서요. 제가 딱 그 기본까지만 보통 설명을 해요. 이렇게요. 네. 구구단으로 하면 이제 사 단, 오 단까지만 설명을 하고 마는데, 이강민 선생님이 육 단 어때요? 라고 하거든요. 아, 윤 사장님은 지금 <laughs> 칠 단, 팔 단 얘기를 하시고. 여기 뒷맛이 있어서 이렇게 들 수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요. 실리는 이쪽을 손해봤어도 이쪽이 기분 나빠요. 뭐 이쪽을 갖다가 가령 요 정도만 둬도 싸우기 힘듭니다. 이렇게 아, 네 알았어요 하고 이렇게. 그럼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막으면 이거 단수 치면 곤란하니까요. 뭐 이렇게 둬도 역시 선수가 되죠. 그리고 이렇게 벌리면 어떻습니까? 여기나 여기.
이쪽 약점을 이용해서 아주 근사해졌어요. 이거는 흑이 오히려 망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용, 요 한 점의 뒷맛을 이용하면은 예, 이 수도 이제 훌륭하게 성립이 되죠. 그러니까 이제 프로들이 이제 실전에서 이런 장면에서 이제 장고를 하거든요. 이제 그거를 살피는 겁니다. 내가 양쪽을 막는 이 수를 두고 싶은데 막으면 지금 설명한 이, 이 수가 좋거든요. 이 수가 좋은데 상대가 반발을 하면 반발을 하면 귀에 실리는 상당히 이득을 볼 것 같은데 이쪽에 맛이 나쁘네요. 네? 프로들이 이 과정을 생각을 하는 겁니다. 생각하고 아예 여기 오면 아예 안 되겠다. 그래서 이제 여기 젖힐 때 생각을 하죠. 네? 이게 굉장히 수를 많이 보는 거죠. 그렇지만 물어볼 수도 없잖아요. 나 여기 젖히는데 너 이거 받아줄 거냐 반발할 거냐. 물어볼 수가 없어요. 예? 이게 참 그 곤란한 거죠. 그래서 상대가 어떻게 둬도 둘만하다는 변화를 선택해야 되는데 지금 수준이 엄청 높은 거고요. 근데 보통은 젖히면 받고 지금 실전 진행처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양쪽을 다 막아요. 흑이 잘 됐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다음 진행 한 두수 보시면 되는데 여기를 두고요. 오, 점점 커졌어요. 이게 이제 나갔는데 나갈 수밖에 없죠. 다음에 여기 지켰는데요. 지금 큰일입니다. 이런데 하나 지키면 여기나 여기나 다 집이에요. 그러니까 집은 이렇게 박스형으로 짓는 게 집이 큰 겁니다. 여기도 좀 박스형이 돼 있죠? 집은 이렇게 삼선에 납작하게 하는 집은 크지가 않고요. 이렇게 뚱뚱하게 박스형으로 짓는 게 굉장히 커요. 실제로 여기까지 뒀는데 백이 여기 지키면요, 이 집이 엄청나요. 보통 이 여기가 열이거든요. 열이라는 건 여기서 여기까지 열이라는 뜻입니다. 열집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또 있어요. 일곱, 칠십 집? 어, 엄청나게 큰 집이에요.
이 장면에서 백 갖고 어떻게 두시겠어요? 이게 중반 전략인데 여기 지키는 수는 엄청 큽니다. 한 수로 다 집이 돼요. 이런데 조금 침입수가 있어요. 여기 돌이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공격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를 손 빼고 있으면 이 모양을 어떻게 삭감을 할까요? 어떻게 파괴할까요? 어, 이게 또 어려운 겁니다. 이쪽은 어디 발붙일 데가 없으니까 거의 집으로 굳어졌는데 여기는 허점이 좀 많이 보여요. 넓고요. 이런 모양을 이제 흑이 삭감을 한다면 일단 여기를 들어가는 것은요. 요 귀 쪽에 발 붙이지 못하게 이렇게 해놓고요. 이렇게 공격을 하면 이렇게 한 칸 이렇게 두는데 자꾸 이렇게 공격하면요. 아, 여기서 두 집 내려면 굉장히 그 힘들어 보입니다. 백이 상당히 두텁죠? 흑이 고생이에요. 이게 뭐 거의 사망 아니면 중상. 예? 예. 자칫하면은 영안실로 가고요. 예. 좀 나아도 중환자실로. 예? 이쪽은 안 됩니다. 일로 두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일로 두는 것은 이쪽에 벌리는 수를 노리는 건데, 만약에 이렇게 두면 여기서 이제 붙여서요. 이렇게 끊는 수가 맥입니다. 이게 수습이 가능해요. 여기 왔을 때, 소목에서 여기 왔을 때 협공을 당하면 붙여 끊으면 수가 납니다. 백이 곤란해요. 백이 여기서 이제 보통 두는 방식은 이제 정석형이 이렇게 두고 뭐 이런 정석형이 있는데요. 이것은 그냥 이렇게 막으면 똥똥거리고 살았어요. 귀를 다 차지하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붙여 끊으면 백이 상당히 곤란합니다. 이쪽은 몰면 축으로 죽으니까 이쪽을 이제 수습을 한 건데 이쪽이 다치게 되죠. 그러니까 붙이면 여기서 어떻게 둡니까? 어, 젖히면 끊으니까 이렇게 빠져요. 네? 빠지고, 아, 내가 조금, 그래, 내가 알았다. 내가 조금 굴복하는데, 굴복하나서 너 살 수 있냐? 아, 이것도 골치 아파요.
과연 살지 죽을지. 어, 얘네들이 뭐 엄청나게 지금 버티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요 삼삼을 먼저 붙이시는 거예요. 삼삼을. 여기를 붙여서 젖히면 끊을 예정이었는데 이렇게 <laughs> 침착하게 하니까 곤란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먼저 두는 거예요. 여기서 젖히면 그때 똑같이 됩니다. 이렇게요. 예? 젖혀서 끊기면 곤란하니까 이렇게 두면 이게 재빨리 젖혀 있는 거죠. 네, 재빨리 젖혀 이어서 이걸 뭐 어떻게 둬도 그냥 편하게 살았죠. 그러니까 변을 침입을 해서 이제 요 자리를 가면은 협공하면은 요렇게 두는 수를 알아두시면 됩니다. 예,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요쪽을 받아야 됩니다. 이게 못 두게. 이게 선수가 된다는 얘기죠. 선수가 가능한데 다음에 요렇게 두고 요렇게 해요. 그리고 여기 붙이는 수가 좋아요. 예, 이렇게 두면은 끊는 수가 있어서요. 지키잖아요. 이것도 너무 잘 살았어요. 예? 이런 파괴 방법이 예? 알아두시면 오늘 한 뭐 삼십 분 이렇게 강의 듣고 하시는 건데 한 삼십 년 쓸 수 있어요. 삼십 년. 예? 이거 굉장히 오랜 동안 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소목이 있을 때는 열로 두는 게 선수다. 그리고 이쪽을 지키면 이렇게.